그래서 우리는 토론토 와일드카드 경기부터 쭉쭉 가면 되는데, 오늘 첫날이니까 지금 팀 꾸리느라고 1시간 40분을 썼잖아요. 토론토랑 한 경기 뛰고 방송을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토론토의 핵심은 누구야? 무키베츠. 야, 씨. 거나 핸더스, 피트 알론조. 오, 씨. 마차도. 호수는 리얼 뮤트. 아, 이게 역시 30개 팀에 있는 선수를 해체를 해서 12팀이 뽑아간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됩니다. 애들리 러치면이 백업 포수를 하는 세상. 그 투수 쪽을 보면, 제이콥 디그롬이랑, 잠깐만. 첫경기 우리 제이콥 디그롬이랑 해야 되는 거네? 1선발, 디그롬, 2선발, 스넬. 야, 여기 쉽지 않겠는데? 이 컨텐츠 조기 종료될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 마무리가 펠릭스 바티스타야. <laughs> 쉽지 않겠네요. 자, 난이도는 늘 하던 대로, 호 오브 페임의 리, 레전드 가겠습니다. 최근에 그, 양키스, 미네소타랑 7차전 두번 연속했잖아요? 도로마무까지. 그거를 지금 지나면서 약간 제가 자신감이 좀 떨어진 상태입니다, 지금. 양키스는 뭐, 특이한 유니폼이, 아, 옛날 유니폼이 있구나? 올드 유니폼. 어, 나 1903년 유니폼으로 할래. 자, 신년특집, 판타지 드래프트, 프레, 저기 뭐야, 포스트 시즌 모드. 자, 지금 어렵게 어렵게 드래프트 뽑아가지고, 이제 팀다 꾸리고, 첫 경기 시작합니다. 팀은 랜덤으로 저기 돌려가지고 뉴욕 양키스가 하필이면 양키스가 또 선택이 돼가지고 우리는 뉴욕 양키스고 우리 첫 상대는 와일드카드에서 만나게 된첫 상대는 토론토구요. 이 팀의 컨셉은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미국에서 태어나지 않은 선수들로만 이루어진 그런 팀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좀 무서운 거는 상대 지금 선발이 제이콥 디그롬이 나왔다는 거고요 우리는 오타니 오타니가 게이지 맞추기가 괜찮았었나 모르겠네 작년에 많이 던졌었는데 오우 후수 땅볼 원아웃 자 여기 지금 중심 타선들이 무시무시하거든요 프론토 오나 핸더슨 능력치가 어느정도였는지 아까 못봤네 야요이스상리터 가보자 와 아니 그게 스트라이크로들어이면안되는이영이야상에서이 영상에서 이 영상에서 이영가에서이 영상에서 이영상에이제 중심타선 영키베츠이 간다오 오우! 큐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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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람은 견제 잡을 수 있었는데 지금. 우 어, 무키배츠 지금 오우! 가 매서운데요. 야, 이건 안나오고 어풀 컴투 어떻게 하면 좋죠, 이거? 됐다. 오, 다행이야, 다행이야. 잘 맞은 타근데 그래도 우익수 정면 투아웃. 자, 이제 다음이 거나인더스 너 봐봐. 능력치 어떻게, 되니? 85, 99? 구, 시, 구, 시, 이, 아, 네, 어, 스, 오, 왼, 들 나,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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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실투였나? 어디서 삿대질이야? 아니, 지금 실투가 아니었네? 스트라이크 존 바깥으로 나가는 거였는데, 이게. 자, 그리고 이제 피트 알론조. 아, 나이스. 자, <laughs> 어쨌든, 이실점을 하겠는데. 우리가 뭐 지구롬 털면 되니까 어우씨 <laughs> 너무 늦은 반응 어? <laughs> 와 나이스 자 <laughs> 오탄이 본인의 일실점을 바로 솔로포로 메꿔버립니다 쌤쌤. <laughs> <laughs> 즉시 동점. 아우, 좋네. 내가 준 점수는 내가 다시 메꾼다. 1대1. 다음, 아, 브릭슨 프로파. 아하 흔들리나요? 리볼입니다 3볼 나 안쳐 요번거 안칩니다 서치 들어왔고 이야 잘 맞았는데 아아얘 워싱턴 유망주 걘가? 우드? 제임스 우드? 아. 자, 이렇게원아웃 됐고요. 요단 알바레즈. 에헤이. 아어 <laughs> 태그 피해보겠다고. 자, 투 아웃. 아, 이 순식간에 투 아웃이 됐네. 자, 살바도르 페레즈. 아, 이 스트라이크야. 어, 또 스트라이크야. <laughs> 아이 볼, 볼이라고 생각한 게다 들어왔네. 와 <laughs> 야, 로케이션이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추가 실점을안할수 있을까요? 6번이 메리 마차도. 우리 마차도 야구하기 싫어? 응? 나도 보더 라인에 던질 수 있어. 아 이렇게 귀찮게 하네요. 얘 또. 하. 아. 하하하. 하. 음. 우리 카를로스 코야 약간 이게 아직 정이 안 들어서 그런지 내, 내 선수다라는 느낌이 별로 없네. 아이 잘친다 어, 선두타자 출루 성공 다음이 누굽니까? 아 산탄데르 으야! 아 나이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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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으로는 못가 아 연속 안타 아 직구 승부하라니까 바로 직구 들어오는 데이콥 디그로건방진로자 여기서 r 2밴데 어이야 아 근데 이게 공을 맞춰야지 이게 클러치가 의미가 있는데. 어. 와 전혀 예상을 못했어. <laughs> 어. 자1 4 1 2로에서 린도어. 야. 아 밀렸어. 밀렸어 밀렸어. 밀렸어. 에이, 점수를 못낸다고 이거를. 무사 1, 2위에서헬리엇이 아니고 엘리엇이구나아 아, 잠깐만 우와, 지금도 똑같이 당할 뻔했습니다, 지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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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당이뻔 했습니다 지금 에이. 자, 3회 초, 바르비슈 몸을 풉시다. 안타네. 자, 선두 타자를 또 내보냈고. 자, 이제 무시무시한 중심 타선인데. 아, 다행입니다. 원아웃. 얘는 병살 잡기도 쉽지 않았는데 자, 이제 무키 배츠 건하 핸더슨 이렇게 가는데. 오! <laughs> 그러지 마세요. 야, 하이볼의 3진 투아웃. 야, 지금 문제는 3의 투아웃밖에 안 됐는데, 오타니 체력이 <laughs> 반도 안 남았어요. 지금. 와... 얘왜 이러냐 <laughs> 아... 메인이한 점씩 주고 있습니다 지금 버너 핸더슨 지금 2타점째죠 지금? 지금 수비도 약간 외야에서 깔끔하지가 못했고 바르비슈 올라오세요 아공 하나로 정리를 하긴 하는데, 야 이게 실점을 안 하고 넘어가는 이닝이 없다니 진짜 충격적입니다. 으악! 아. 아 우리 삼자 범태고요 으악! 으악! 야얘또 나갔네 발빠른 애또 나갔습니다 못잡아 못잡아 또 위기가 왔는데 또권나 핸더슨이 나오는거구나 그렇죠? 득점권에서 또권나 핸더슨이 나오고 지금 권나 핸더슨이 첫 타석 두번째 타석 다 적시타를 때려냈거든요 아아아 아! 아, 정말 <laughs> 와얘 진짜 싫다 얘왜 이럴까요? 진짜 다양하게 사람을 괴롭히네 2-4-1-3루가 됐고 진짜 피터 알론조 하지마 아무것도 하지마 아 잠깐만 아 고마워요 풀카운트. 야, 자 이사 말루에 오늘 홈런의 이루타가 있는 매니 마차도입니다. 한 가운데 실투야 어, 아, 잡았어. 야 알바레즈야, 너왜 너, 이렇게 느리냐? 잡은 것도 대단하다 이거를. 야, 아. <laughs> 3,4,5회가 다 3자 범퇴로 지나갑니다 그래도 우리도 4회부터는 실점을 안하고 있는데 와 원아웃 제발 링도어 나이스 <laughs> 야 수비 잘했다 자 드디어 우리 삼자범퇴 좋았어. 자 선두타자 오탄니 붙었는데 6회 말해서 따라가 보자. 서체 좀 그만 던져 줄래? 1, 2루간 아 좋아. 야 굉장히 오랜만에 부자가 나갔어요. 그것 선두타자. 왔어. 우릭슨 프로파. 야. 아, 진짜 서체, 씨 아, 안 맞아? 어, 수리볼. 자, 풀카운트. 야! 안 당갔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무사1리로타석에는 요단 알바레즈큰거한 방이면 즉시 역전. 아니. 오. 아, 슬카운트. 아, 과연 뭐가 들어올까 지금? 뭐 던질 거니 너? 아, 이 볼래? 무사 말로. 후수안바꿔 아, 타석에 이제 살바도르 페레즈. 아, 우리 페레즈가 클러치 능력이 좋구나. 이야. <laughs> 계속 달려 아, 무사 이 삼루. 지금 홈까지 들어왔어도 될것 같은데 약간 무사고해서 그냥 무리하지 않았습니다. 1루 주자는 그냥 3루에서 멈췄고. 공점. 뛰었어도 될것 같긴 한데. 자, 공점 허용하고 이제서야 투수를 바꾸는데 누가 나올래나? 엔시 알몬테. 지그롬 상대하다가 예상대 하면 되게 갑자기 싱거워지는 거 아니야? 또 입방정인가? 야, 타석에는 카를로스코레아. 이야 하자! 이루 주자는 가만히 있고, 어, 아 어, 이게 안 돼? 와! 너무 여유 있게 들어올 것 같아. <laughs> <laughs> <미치겠다 웃음> s 이게 뭐야? 누군데 너? 아. 딴탄데를채웠어일루에 아직 안 끝났어. 2사 1루. 깔두 아니야. 아나어 와 이게 뭡니까 이게? 7회초부터 이제 경기는 새로 시작이 되는 거고 의도 맞기 전에 바꿉시다. 다루비슈 내려가고. <laughs> 야 지금 게이지 감을 전혀 못 잡았는데. 야 볼래. 야, 지금 이게 손두사자 볼렛 내보낼 상황이 아닌데 아못 잡았어! 아... 미쳐버리겠네 아, 일루수 전문 일루수를 썼어야 할까요? 주릭슨 프로파가 처리가 안 되네, 이게 자, 무사 1, 2루에서 무키 배치입니다 아 씨, 미치겠네 얘 게이지를 못 맞추네 어, 우 스트라이크야 야씨 너무 다행이다 야, 원아운 원아 헨더슨인데 아 참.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얘가 오늘 하도 잘 치고 있어가지고 3타도 4만타 야, 일단, 카운트는 또 좋아. 아, 펜트로. <laughs> 야, 두타자 연속, 루킹 삼진 야, 아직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된다. 히트 알론소. 어허, 신났네 아주, 얘 다칠 거야 아주? 하니야 어, 한가운데! 어! 한가운데 실투가 이렇게 끝난 것만 해도 다행이다 마차도인데 교체 도체. 교체입니다 첫 경기 쉽지 않네요 진짜 그렇지 와 무실점 아니 <laughs> 7회 말이고 어우씨 잘 참았다 쿨카운트 아니야 아야 아 풀카운트에서는 이걸 못 참는. 자, 다시 한번 풀카운트. 자, 됐다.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자, 아, 여기서 이제 5탄입니다. 야! 3루까지못 간다. 자, 주자 2명 됐고. 어, 주릭슨 프로파. 어, 좋아, 좋아, 좋아. 클러치의 사나니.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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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쉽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요단 알바레즈. 에이! 잡겠지 뭐? 8회인데, 로버트 수아레즈가 그냥 건지는 게 낫겠지. 지금은... 아, 실투였는데... 다행입니다. 원아원 자, 어쨌든 3지. 훠. 야, 근 이게 수아레즈랑 조금 괜찮은데? 느낌이... 이제 최상의 시나리오는 우리가 8회 말에 점수를 뽑고 9회 초를 막는 건데, 누가 아무나 큰거한방좀 쳐봐라. 얍! 에이. 늦었어. 야, 카를로스 코레아. 얍! 이로까지 못 간다. 야, 타고속도 나름 빠른데못 들었네요. 나 산탄데르가 진짜 여기 뜬금포 하나 해주면 되는데, 왔다. 아, 이게 뭐냐? 아, 대주자 쓸 걸? <laughs> 자, 1 4 1 3루가 됐는데 잠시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아니, 일루주자를 대주자를 쓰는 게 아니지. 타자가 알투베고, 알투베가 일단 클러치 능력은 끝내주잖아. 삼루 주자를 이게 얕은 외아 플라이가 나오더라도 들어올 수 있게 카를로스 코레아를 에스테우리 루이즈로 바꿔주고 요시다 대타 진짜 여기서 지금 한점못 뽑으면 우리 끝이야 우와 아 뭐야 우와 야 희생 플라이가 웬 말이냐 요시다 적시타야 <laughs> 대타 완전 성공 자, 린도어 타서 우! 아 한가운데인데 아왜 안맞아 자 일단 수비를 요시다 대신에 브리엘 주니어가 해야돼 잘할 수 있나? 자 그리고 이제 수술를 바꿔줘야 되는데 문제는 누구로 마무리를 할 것인가 무뇨즈냐 디아즈냐 제 선택은 무뇨즈입니다 프론토도 타선이 좋아요. 아 초구 101 마일. 와 빨리 원아웃. 야 오늘 얘도 굉장히 많이 괴롭히고 있거든요. 3안타 경기입니다. 제이크 맥카시. 아 <laughs> 탐진. 자, 무키베치만 넘어가면 되는데 되게 불안한 지점이 무키베치가 오늘 안타가 없다는 거예요 얘네 팀 지금 타자들이 웬만큼 다 잘하는데 상위 타선이랑 중심 타선들이 다 잘했는데 무키베치 혼자 못했거든 지금 끝! 건조 따오면 101마일이 나옵니다 음... 야! 이겼다. <laughs> 야, 이걸 이겼어. 야, 진짜 어려운 경기를 했습니다. 아, 어려워. 그러니까 미네소타랑 그7 차전 할 때는 사실 어렵다기보다는 뭔가 답답하게 흘러간 거였는데. 운도 안 따르고 이 경기는 진짜로 어렵네요 어렵게 했습니다 어렵게 양 팀이 안타를 10개씩 똑같이 쳤고 와일드카드 1차전 역전승을 가져가는 양키스 그래서 앞으로도 이게 지금 경기가 엄청 많이 남은 거예요 사실 따지고 보면 이제 와일드카드 1차전이라 이것도 이제 틈나는 대로 계속해서 진행하고 나는 거의 무편집본 비슷하게 살짝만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십시오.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얼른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밥규로 만나요.